오늘의 찐 혜택 알고 계신가요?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제품 리뷰 분석부터 쿠폰 할인까지 모두 챙길 수 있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 힘내서 더욱 열심히 리뷰할게요. 5위입니다. 와이츄 프리미엄 속눈썹으로 더욱 아름다운 눈매를 연출해보세요. 자연스러운 12mm 길이, 블랙 색상으로 완벽한 아이 메이크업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7,900원에 만나보세요. 4위입니다. 아스카 초강력 발톱깎이로 시원하게 관리하세요. 왕발, 무좀, 내성 발톱 고민 끝. 강력한 블랙 컬러에 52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득템 기회. 3위입니다. 코시에로 젤러시 플럼퍼 립틴트 05 젤러시 레드는 당신의 입술에 생기를 더해줄 거예요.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립 메이크업을 완성하고 예뻐지세요. 2위입니다. 귀여운 사자 디자인의 디마인드 쪽쪽이 위생보관 케이스가 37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날 수 있어요. 소중한 아기를 위해 위생적인 쪽쪽이 보관 케이스를 득템하세요. 1위입니다. 깜찍한 쪼꼬미 하트 파츠가 네일아트를 더욱 빛내줄 거예요. 실버 색상 100개로 구성되어 있으며 지금 바로 6,000원에 만나보세요. 사랑스러운 네일 디자인을 완성해보세요.